안녕! 다비튜브의 다비예요. 오늘은 오모리 점보 도시락을 먹어볼 거예요. 우와, 엄청 크지 않나요? 큰 도시락과 작은 도시락을 비교해보면 요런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은 이 작은 도시락이 한 4개 반 정도 들어가야겠네요. 이렇게 급식판 모양처럼 뚜껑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건 급식이 여기도 라면, 여기도 라면, 여기도 라면, 여기도 라면, 여기도 라면, 여기도 라면인 거야? 열어보면은 짜자잔! 이렇게 들어있어요. 스프가 이렇게 대용량으로 들어있습니다. 김치도 뭔가 일반 우리가 이런 편의점에서 먹는 그런 김치처럼 들어있고요. 무려 건더기 스프도 2개!
그냥 스프는 안 보여줘?
그냥 스프 보여줬잖아, 제일 처음에. 기억을 못해.
몇 개야? 8개네.
내 면이 왜 색깔이 달라?
그니까 색깔이 왜 저긴 더 노랗냐?
면이 색깔이 다른데?
라면이 생라면도 원래 맛있는데 이것도 맛있나?
먹어볼까? 안 부셔지는데? 안 부셔지는데?
맛있어. 약한 척하고 있어.
안 부셔져 진짜!
어때?
아유, 급식도 아니었는데 맨날 그래.
봉지라면 그 면보다 엄마는 컵라면이 생라면이 더 맛있더라고.
오늘의 도전! 저처럼 작은 여학생, 과연 얼마나 먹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급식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꾸며봤어요. 어때요? 제 급식이에요. 오늘은 학교도 안 가는데 급식을 먹어. 열무김치, 파김치, 깍두기, 볶음김치까지 완벽한 김치조합.
그 다음 그리고 밥도 조금 있어요.
김치라면에 김치 반찬, 김치 풍년인데? 먼저 국물을 먹어볼게요. 도시락 라면을 사실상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어.
단연간 먹어본 엄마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 엄마가 먹던 도시락이야. 근데 김치 볶음이 들어가서 조금 맛이 달라.
우와,
열이.
인서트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그거 맛이네. 김치사발면.
김치가 아닌데 호흡이 딸려.
자, 어떤 김치하고 먹는 게 더 맛있을까요? 두 번째, 열무김치.
열무김치가 크니까는 열무김치 맛만 끝맛에 남네.
음, 음. 자, 이제 그니까야지.
열무김치를 너무 큰 걸 골랐어. 또 파김치 맛만 남을 것 같은데. 파김치하고 면하고 싸먹는 거야.
그러면 잘 합해?
파김치랑은 별로네. 지금까지는 깍두기가 제일 나아.
네네. 어때? 볶음김치 따로 덜어 먹는 거하고 라면에 넣어서 먹는 거하고.
라면에 넣어서 먹은 걸 아직 안 먹었어. 살짝 달라.
아, 네. 어련하시겠어요, 엄마.
이게 더 여기 요 국물에 안 담근 게 살짝 더 진하고 국물에 담근 게 살짝 더 연하고.
어차피 다는 못 먹을 것이고.
뜨거워. 지금 하나 정도 먹었나?
아니, 하나도 못 먹은 것 같아.
라면을 먹으려고 이렇게 하니까는 파김치 냄새가 확 나. 파김치 냄새가 코를 강타해. 무기 장착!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라면.
자, 아, 예.
뜨거워서 속도가 안 나네.
불어서 넣었어야지.
계속 먹을 때마다 불면 힘들잖아.
우동, 아니 우동이래. 우동 국물 치면 어떡해.
어떻게 뱃속의 양은 얼마나 차신 것 같아요?
아직 멀었어요.
먹을 수 있을까?
두 개는 먹어.
자랑이야? 많이 먹는 게?
많이 먹는 것도 많이 먹는 거지만 물려서 못 먹을 수도 있겠는데?
응, 응. 정말 먹방하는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근데 먹방하는 사람들 부럽지 않냐?
뭐가?
맛있는 거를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잖아. 엄마는 그게 짱 부러워. 너무,
원하는 만큼 먹을 수 있어도 살이 찌잖아, 그만큼.
아니, 그 운동은 해야지. 사람이, 야, 하나가 좋으면 하나는 나빠야지. 응. 야, 엄마는 그렇게 많이 먹고 싶은 거 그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닌데, 왜 살이 쪄? 왜 안 빠져?
이제 슬슬 속도가 느려지고 있는 것 같아. 벌써 끝나는 거야? <laughs> 두 개 먹고 끝나는 거야?
야, 두 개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컵라면 두 개면 양 꽤 돼.
와.
너 배부르지? 먹을 거 갖고 장난하면서. 배부르면 배불러서 빨리 말해. 더 불기 전에.
아직은 배 안 불러.
그거 먹으면 배부를 것 같지?
고비가 오고 있을 뿐이지.
그게 배부른 거야.
국물 먹으면 고비가 사라질 거야.
그럴까?
그런 사람들 거의 못 봤어.
그래, 난 많이 봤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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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에 묻었어. 팔도 먹고 있어.
야야야, 머리, 머리, 머리!
응?
여러분, 먹을 때는 머리는 묶고 먹읍시다.
머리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돼. 이 옷 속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
그래.
아직도 그렇게 많이 남았어?
근데 이 밥은 장식이야?
원래 라면 국물에 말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라면 국물에 먹을 배가 없어. <laughs> 라면도 다 못 먹게 생겼는데 라면 국물에 밥이라니.
그러니까.
다시 국물의 힘이 필요해.
눌러주는 거야, 국물로? 오뎅은 안 먹고 국물만 먹어. 오뎅은 배가 부르니까.
오뎅 먹으면 배불러. 오뎅 국물을 다 따뜻한 것만 먹었지 시원한 걸 먹으니까 또 색다르네. 오뎅 국물이 시원하니까 첫 맛은 무슨 맛이야 싶어.
음, 음,
끝맛은 아, 오뎅 국물 맛이네 싶어.
음. 언제 없어져?
내년에.
내년에. 내년까지 촬영해?
내년까지 찾아가면 분량이 얼마나 길어. 여러분은 라면 최대 몇 개 먹으시나요? 라채 몇.
뭐, 봉지라면? 컵라면?
컵라면 큰 컵도 있고 또 작은 컵이 있잖아.
큰 컵하고 똑같아.
라컵 큰 면. <laughs> 라컵 큰 면.
<laughs> 뭐냐.
라면 컵라면 큰 거 몇 개. 라컵 큰 면.
큰 컵라면이잖아. 큰 컵 채 몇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몇 채?
큰 컵 라채 면.
몰라. 뭔 소리야. 자, 최면을 걸어라. 응. 먹자, 먹자. 최면을 걸어? 자는 거 아니고? 지금 몇 프로 찬 거 같은데.
지금 95%?
음, 이제 96%.
지금 먹다가 얼마나 1%였어?
응. 97%?
웃기게 하지마, 먹어야 돼.
품겠다. 싹싹 긁어 먹는 거다. 싹싹.
이게 배가 막 완전히 부른 건 아닌데 다른 걸 먹을 수 있는데 이걸 다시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
응. 물려?
마지막으로 오뎅 국물로 마무리.
자, 재밌었나요? 그럼 나중에 더 더 맛있는 음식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많이 그냥
나트륨 함량 비교. 그치, 8%. 일일 섭취량 8%. 아, 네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첫 번째 먹었을 때 이게 뭐지 했다가 나중에 아, 오뎅 국물이구나 이 느낌.
응.
처음에 딱 먹었는데 참견만 들어와.
응.
그랬다가 끝맛에 아, 어묵 국물이구나 이게 느낌이 나네 진짜.
<laughs>
그냥 이 어묵 국물은 차가운 것보다는 따뜻하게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응.